조사를 하고 이 사실에 대한 진실을 철저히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지금까지 봄 가뭄이
소환해야 더 절차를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계속 되더니
소환을 요구할 거는 같은데 응하지 않을 것 같아서 검찰총장이 아이 그럼 난 검찰총장 안 할래.
오늘 비가 조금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만둘 가능성이
두 분 말씀까지만 듣고
비가 오는 김에 한 100mm 이상 200mm까지
미세 플라스틱 싫어요.
와도 지금 가뭄이 해결이 안 될 정도로 가뭄입니다.
깨끗한 물 주세요. 않아서 더 무서워요. 우리 가족이 마실 깨끗한 물 주세요.
올 봄에 심은 나무가 가뭄에 지금
그래서 깨끗한 준비했습니다.
말라 죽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6시간 금연하셨네요.
오늘 비가 오는 김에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마 많이 오면은 한 10mm 정도 조금밖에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2시간 넘게 했어요. 생각의 변화가 금연의
근데 일단 덥다가 오늘 비가 이렇게 오니까 시원해서 좋기는 좋습니다.
금연 보건복지부. 웨이템 코끼리 공장 열기 뜨거워. 웨이템 코끼리 시원하게 강력하게 보통 냉기를 빵빵하게. 산업 현장, 야외 현장, 캠핑장 무더위를 날려버릴 강력한 파워냉풍 웨이템 코끼리 에어컨.